오늘 뉴스 없나 아니십니까?
일이 좀 있어서. 야.
제가 오늘 사용한 요 네일의 재료들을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은 컬러는 더젤 요번에 나온 시리즈 페리 시리즈죠. 어, 이백칠십육 번이랑 이백칠십칠 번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.
여기 보시면은 마블에는 요 연한 컬러를 사용을 했고요. 이 검지랑 여기 소지에는 약간 하늘색 느낌도 있으면서 보라색 느낌도 들어간 라벤더 페리를 사용을 했어요. 그 위에 이 파우더를 올려줬는데 요런 이런 파우더입니다. 이 파우더를 여기에 올려줬습니다. 근데 제가 이쪽은 오버레이를 한 거고요. 여기는 제가 오버레이를 안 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만지면은 이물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솔직히 오버레이 안 한 게 더 이쁘긴 해요. 근데 제가 일상생활에서 좀 먼지라든지 이런 게 좀 묻을 경향이 있어서 일부러 오버레이를 여기다가는 한 거거든요. 근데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쪽은 안 한 쪽, 이쪽은 한 쪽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가까이서 보셔도 안 한 게 솔직히 더 이쁘긴 해요. 한 것보다는 안 한 게 더 이쁘긴 합니다. 이런 컬러고 이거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줬습니다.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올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흰색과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여기에 마블 느낌을 좀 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마블도 자세히 보면 제가 이 슈가 파우더를 조금 묻혀서 이렇게 포인트를 조금 줬어요. 실제로 보면은 반짝반짝거리고 이쁜데 카메라엔 잘 안 담기네요. 요 컬러. 이게 가운데를 자세히 보면 약간 블루기가 도는 바이올렛이에요. 그래서 블루 시럽에 좀 어울리게 제가 요 파츠를 골랐고요. 그리고 요 핑크 컬러. 이 핑크 컬러를 여기에 붙여줬습니다. 여기 조그만하게 약간 노란빛 도는 파츠는 이 컬러를 사용했어요.
이 파츠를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물방울 파츠는 제가 믹스 컬러 주문했던 거 이 블루 색상을 이용해서 여기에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여기서 보시면 블루기 도는 게 보이시죠? 이거 정말 예뻐요. 그리고 여기 이 파츠들은 이게 마지막이었어요. 제가 초반에 되게 많이 사용했었던 파츠라서 지금은 소개해드릴 수 있는 게 없고 제가 또 구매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는 얼음 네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얼음 파츠를 붙여줬습니다. 그리고 이 테두리에는 이 체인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붙인 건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한 건데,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별로 잘 티가 나진 않는데 실제로 보면 블루기가 돌아요. 이 색상을 사용했어요. 여기서 보면 또 보이네요. 이 블루 색상을 여기에 붙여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네일은 끝났어요. 박수! 다음에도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안녕.